이제는 5편 이상 안 찍기로 해서 노래도 5편 하루 5곡, 스피커도 다섯 스피커 프로그램. 아, 너무 내가 괴로워요. 너무 괴로워요. 이 머리를 이게 no understand 이거를 그냥 yes 해야 되나? yes 하고 아멘하고 할렐루야 샬롬 이러고 도무지 그냥 가는 건데 뭐 어차피 시간이 가는 거고 이제 세상이 노란 세상이 올 거 아니야. 이미 우리가 이제 어떤 세상이 올지도 대충은 이제 예지를 예감을 하고 미래를 이렇게 대충 내다보고 그거는 그렇게 해도 이제 가봐야 아는 거고 돼봐야 아는 때가 돼봐야 아는 거고 지금 때는 분명히 굉장히 옐로 카드, 레드 카드예요. 레드 카드. 참, 우리도 조심해야 돼. 내가 오늘 깨달은 바는 성경 말씀에 이제 바이블 이거는 전 세계 best number one이야. 이거를 안 보고 공부 안 한다는 거는 이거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정말 기본 바이블을 봐야 돼요. 무조건 읽어. 큰 소리로 일단 읽으면서 읽다 보면 이제 뭔가 이거 무엇이가 뭐 들어올 때가 있어. 처음에는 안 들어와. 막 말이 바로 방해도 심하고 말이야. 뭔 소린지 뭐 사기인지 사기꾼 같아. 뭐 사기치는 것 같아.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 어디 있어 도대체. 아유, 나는 왜 알까? 나는 10대에 다 알아졌는데 10대에 시험시험. 아유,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어디서 살다 왔게 하늘나라에서 살다 왔으니까 하늘나라에 뭐 슬픔이 있어, 눈물이 있어, 아픔이 있어, 고통이 있어, 고난이 있어, 괴로움이 있어요, 고독이 있어요, 외로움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천지요. 부처님이 그랬잖아. 보리수 나마에서 부처님이 그게 깨달은 게 뭐냐, 108번뇌를 깨달은 거예요. 이 108번뇌를 벗어나게 해야 돼. 그분이. 돈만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부처님이 황금빛으로 반짝반짝하니까 그냥 다 돈인 줄 알고. <laughs> 돈이 아니고 돈을 내려놓을 것이 108번뇌를 깨달으신 거예요. 번뇌가 그렇게 이 세상에는 살 곳이 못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근데 주님 나라가 이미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주님 나라가 이 땅에 오면은 우리가 주님 다스리는 그 나라가 오면은 사막이 샘이 넘쳐 흐르고 말이요. 응? 독사굴에 아이들이 손을 넣어도 물리지 않고 응? 또 친구가 되는 거지. 마귀놈의 새끼도 친구가 되는 거야. 막 시끄러. 마구 새끼가 너무 좋아해. 들러붙어 시커먼서들이. <laughs> 저리 가! 걔도 막 좋아하는 거야. 침 질질 흘리고 <laughs> 이놈의 새끼들아. 안 돼! 그래, 마구 새끼도 지 새끼한테는 악한 자든 지 새끼한테는 좋은 거를 줄 줄 안다 그랬어. 그러면 우리가 좋은 거로 하나 되면 어떨까? 어? 알고 보면 쭉저기는 하나님은 올 구제 기본 구제 목표가 목적이 계시니까 뭐 너도 회개하고 와라. 이제 천사장 니도 너 마귀가 따로 있나? 다 그 천사가 그 천사 아니었다며. 모든 걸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협력해서 선을 이루라고 한 거예요. 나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나쁜 짓이 뭐야? 왜 사람이 사람을 괴롭혀? 인생이 어떤 인생 한 사람을 놓고 생각해봐요. 10달을 엄마 뱃속에서 엄마가 참 어떤 상황에서도 어쨌든 그것을 살아나지도 못한 죽어간 영혼들도 수도 없어요. 그 영혼들을 헤매 참 이게 빛을 보도 못하고 이제 저 세상 가서 이제 하늘나라에서 다 하나님이 천사들을 키워요. 하나님 이제 노래를 하고 있다는데 하나 버릴 게 없는 거야. 하나님 다 우리 부모님 마찬가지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그랬어. 그리고 하나님이 이토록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고, 우리가 영원히 산단 말이야. 우리가 육으로 이렇게 죽지만 우리 영생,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 이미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걸 해놓은 거야.